수상학에서는 손금으로 그 사람의 인생과 운을 예측해 볼 수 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손에서 볼 수 있는 재물운과 행운, 특히 중년 말년 이후의 재물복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알아보겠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부자 손금, 말년 손금, 재물복 넘치는 손금 알아보세요. 구독, 좋아요 하셔서 재물복 2배로 복사해 가세요. 바로 시작할게요. 여러분, 동양 철학에서는 인체를 소우주로 봅니다. 사람의 얼굴에서 인생 전체의 상을 보고 발바닥, 손바닥, 귀와 같은 신체의 각 부분에서도 인생과 건강을 알 수 있는 작은 소우주가 들어있다고 하는데요. 얼굴에서 인생을 보는 것을 관상학이라고 하고 손과 손바닥으로 보는 것을 수상학, 발의 모양으로 삶과 건강을 보는 것을 족상이라고 합니다. 특히 손은 그 안에 인체의 경혈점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고 우리 몸의 오장육부가 손에 축소되어 있다고 해서 수지침 등으로 병을 치료하기도 합니다. 수상학에서는 손금을 이용해서 우리 인생의 초중말년의 복과 행운 그리고 재물복, 운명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왼손잡이이신 분들은 제가 설명드리는 왼손과 오른손을 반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왼손은 선천적인 운, 타고난 재능이나 성격, 전체적인 운명을 나타냅니다. 또한 잠재력과 숨겨진 본성, 정신적인 변화를 나타냅니다. 즉, 왼손은 타고난 운명, 선천적인 운명을 상징하죠. 반대로 오른손은 현재의 운, 후천적인 노력으로 얻은 운과 재능, 인위적으로 바꾼 성격을 나타내는 것으로 우리는 오른손으로 지금 당장의 운명의 흐름을 읽을 수 있습니다. 또한 왼손은 감성과 예술을, 오른손은 이성과 언어를 나타냅니다. 손금에서 왼손과 오른손의 손금이 거의 비슷한 사람은 자기 운명대로 사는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왼손의 손금은 좋은데 오른손의 손금은 안 좋다면 어떤 걸까요? 이런 사람은 타고난 운명은 좋은데 지금은 힘들고 스스로 잘못된 길을 선택한 경우이고 자신의 운과 재능을 100% 발휘하지 못하고 있다는 거죠. 또한 오른손은 손금이 좋은데 왼손이 나쁜 경우라면 타고난 운명을 개척하고 엄청난 노력으로 운명을 극복해 나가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자신의 운명을 개척하고 있는 사람으로 자신이 지금 선택하고 있는 방향이 옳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손금을 볼 때는 양손을 번갈아 보는 것이고 특히 현재의 운을 보고자 한다면 오른손잡이는 오른손을 위주로, 왼손잡이는 왼손을 위주로 보면 됩니다. 손금에서 가장 큰 역할을 하는 선은 바로 운명선과 생명선인데요. 이 두 개의 선이 중년과 말년의 복에 영향을 미칩니다. 운명선은 사람의 일생에 걸친 행복과 불행, 사업의 성쇠와 내 주변 환경의 변화 등 나의 인생의 흥망성쇠를 나타냅니다. 운명선이 손목 부분에서 시작해서 가운데 손가락 및 토성구까지 깨끗하게 쭉 뻗고 굵고 선명한 운명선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면 전생에 걸쳐서 행운이 따릅니다. 이런 분들은 집안이나 부모님의 도움 없이 자신의 노력과 의지로 자수성가할 가능성이 높은 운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만의 재능으로 성공할 손금이죠. 다만 운명선이 올라가는 길목에 큰 선들이 가로지르고 있다면 성공하는 데 장애가 있을 것입니다. 내가 부모 덕으로 성공할지 자수성가로 성공할지를 결정하는 손금도 바로 운명선과 생명선입니다. 운명선이 생명선에 붙어서 출발하면서 굵고 진하게 아래부터 위까지 힘있게 쭉 올라가면 부유한 집안에서 태어나 어릴 때부터 유복하고 남 부럽지 않은 생활을 할 수 있고 가업을 계승하여 좋은 운세로 평생을 살 손금입니다. 반면 생명선과는 멀리 동떨어져서 운명선이 출발하는데 진하게 올라가면서 중간 부분에서 생명선과 지선으로 붙어 있다면 초년에는 어려움과 역경이 있지만 끝없는 노력으로 자수성가해서 성공을 이루어내는 손금입니다. 또한 큰 돈을 버는 사람의 손금은 다음과 같은 특징이 있습니다. 먼저 운명선이 아래부터 위까지 아주 선명하고 굵게 쭉 뻗어 있습니다. 운명선은 의욕과 열정, 에너지와 의지를 나타내는데요. 이 운명선의 지선이 수성구 쪽으로 힘있게 쭉 뻗어 있으면 의사나 세무사, 건축사 같은 전문적인 직업이나 크게 사업을 하면서 한 길의 전문성을 가지고 성공가도를 달리는 손금입니다. 또한 운명선이 태양구 쪽으로 지선이 힘있게 쭉 뻗어 있으면 제조업이나 유통업, 식당이나 체인점 같은 장사로 크게 성공하거나 사업을 일으켜서 큰 돈을 버는 사람의 손금입니다. 손바닥의 엄지 아래 부분에 두툼한 부분이 금성구인데요. 금성구 아래에서 중지 쪽으로 운명선과 함께 나란히 뻗으며 올라가는 손금은 가족이나 친지로부터 유산을 받거나 도움을 받습니다. 또한 금성구가 튼튼하면서 격자무늬 혹은 그물무늬가 있으면 말년에 재물복이 좋고 돈 걱정 안 하고 사십니다. 금성구에서 중지 쪽으로 운명선이 올라가는 손금은 땅이나 부동산과 관련이 있는 손금입니다. 금성구가 탄탄하면서 이 선이 선명하다면 본인의 재능과 능력으로 성공할 가능성이 아주 높은 손금입니다. 이 일 저 일 하는 것이 아닌 자기가 하는 일을 꾸준하게 하면서 성공가도를 달립니다. 다음은 운명선이 쭉 뻗어 있으면서 월구에서 나와 비스듬하게 올라간 지선이 운명선과 만나면 어떤 일을 하든지 상관없이 도움을 주는 사람이 나타나고 부동산운이 있어서 크게 돈을 벌 가능성이 있는 손금입니다. 본인의 사업을 좋게 봐주는 사람이 있어 중년 이후에 성공할 가능성이 있으니 끈기를 갖고 열심히 일하셔야 할 것입니다. 내게 도움을 주는 배우자 혹은 은인을 만나서 어려운 고비를 넘길 손금입니다. 운명선이 선명하면서 운명선에서 나온 가지가 수성구 방향으로 뻗는 분도 재물운이 아주 좋습니다. 이 재물운 좋은 것이 말년까지도 이어집니다. 그 길이가 짧더라도 방향만 맞으면 상관이 없고요. 본인의 재테크 능력이 뛰어나 본인만의 생각으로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재물운을 볼 때 운명선 다음으로 보는 손금은 감정선과 두뇌선이라고도 부르는 지능선인데요. 지능선이 목성구 위쪽에서 출발하는 손금은 흔하게 볼 수 없는 귀한 손금입니다. 이런 손금을 가진 사람은 무슨 일을 하든 리더가 될 수 있고 명예 외에도 재물을 많이 얻을 수 있습니다. 본인이 머리를 써서 어떠한 일이든 1인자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고 사업가 기질이 특출납니다. 지능선의 길이가 재산을 늘리고 돈을 모으는 척도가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지능선은 넷째 손가락 약지 밑에까지 뻗어 있는데 새끼손가락 아래까지 길게 쭉 뻗어 있으면 돈을 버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지능선의 끝이 아래로 향하면 나가는 돈이 많고 감정에 따라 돈을 써버려서 돈을 모으기가 힘이 듭니다. 지능선의 끝이 위로 향하면 재산을 모으는 힘이 좋고 수입을 늘리고 지출을 줄이는 소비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향 덕분에 돈을 컨트롤하는 의지가 강해서 돈을 모으기가 쉽습니다. 특히 중년, 말년에 이 지능선이 어디로 향해 있는지 잘 보셔야 합니다. 말년의 재물운을 보려면 노년으로 갈수록 돈을 모으는 힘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지능선의 끝이 아래로 향하는 사람은 절대로 돈을 빌려주거나 주식이나 코인 등의 투기성 투자는 하지 말아야 합니다.
다음은 오늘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 중년 말년의 재물운과 성공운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선은 바로 감정선에서 출발하는 운명선, 태양선, 재물선 이 세 가지입니다. 감정선은 손 전체에서 50세 전후를 나누어주는 하나의 경계선입니다. 이 감정선과 두뇌선 위로 뻗은 운명선, 태양선, 재물선이 중년, 말년의 운을 좌우합니다. 감정선에서 출발해서 약지 밑에서 뻗어나오는 태양선은 중년 말년이 시작하는 나이인 50대를 지나야 재물운과 성공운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 손금은 젊어서는 어려움이 많아서 행운을 기대하기 어렵지만 중년 말년에는 그동안의 노력과 고생이 꽃을 피고 성과가 나옵니다. 감정선에서 출발하는 태양선이 굵고 뚜렷하면 제조업, 유통업, 식당이나 체인점 같은 장사나 사업을 해서 큰 돈을 버는 사람입니다. 50대 전까지 벌었던 돈보다는 훨씬 큰 돈을 벌 수 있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젊어서는 고생을 하다가 말년에 큰 돈을 버는 사람들 손금에서 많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태양선의 가로로 그어지는 장애선이 많이 있으면 돈을 많이 버는데 들어오는 돈이 나가버리니 돈 관리를 잘 하셔야 합니다. 감정선에서 출발하는 재물선도 50세 이후의 재물운을 상징합니다. 이 재물선이 굵고 선명하면 전문직이나 한 분야에 파고들어 성공을 하면서 큰 돈을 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재물선에 장애선이 많으면 들어오는 돈이 많이 나가게 됩니다. 손금에서 운명선, 태양선, 재물선 이 3선이 동시에 뚜렷하면 이것을 삼지창이라고 하는데요. 50세 이후에 재물복이 훨씬 좋아집니다. 만약 이 3선이 운명선에서 출발하면 엄청나게 큰 돈을 벌 수 있습니다. 감정선의 끝부분이 세 가닥으로 갈라져서 삼지창 모양으로 있는 경우에도 말년복이 매우 좋은 손금인데요. 어떤 일을 하더라도 센스가 있고 주변 사람에게 신뢰와 믿음을 주어 인간관계도 매우 좋습니다. 여기에 더하여 태양선이 하나가 선명하게 잘 보인다면 나이를 먹어도 재물운이 매우 좋은 손금입니다. 지능선 위에서 올라가는 태양선과 희망선이 있으면 남들보다 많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능력이 있고 부자가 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어떤 위기 상황에서도 본인을 도와주는 귀인을 만날 수 있습니다. 마지막에 참고해야 하는 선은 생명선입니다. 생명선은 건강과 수명을 알 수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여러 재물복 있는 선들을 가져서 돈을 많이는 벌었으나 건강을 잃거나 단명을 한다면 의미가 없겠죠.
생명선이 중년 이후까지 뚜렷하면 중년 말년으로 갈수록 건강이나 활력이 넘치는 것을 상징합니다. 반면에 생명선의 하단부가 희미하면 건강관리를 잘 하셔야 하고, 만약 생명선이 뚜렷하게 끊어져 있다면 자칫 생명을 위협하는 큰 사고나 큰 병을 암시하니 늘 건강관리를 잘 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만약 손금이 형편없다면 우리는 열심히 살아도 의미 없으니 기운 빠져야 할까요? 아닙니다. 수상학에서 왼손은 변하지 않지만 후천운의 상징인 오른손 손금은 계속 변합니다. 오른손을 잘 관찰해 보시면 잔선 위주로 변하다가 나중에는 3대선도 조금씩 바뀝니다. 손금이 바뀌면 운명도 바뀝니다. 내가 미리 수양을 하고 덕을 베풀고 자기 개발을 하고 노력을 하면 떨어져 있던 생명선도 붙고 운명선이나 다른 선들도 변하게 됩니다. 손금은 우리의 운명을 말해주긴 하지만 운명이란 또한 나의 생각, 말과 행동에 따라서 결정되는 부분도 큽니다. 여러분이 어떤 손금이든지 항상 감사하고 즐겁게 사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은 분과 공유하시고 행운 나누세요. 감사합니다.